안녕하세요, 민트 줄렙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이천십 년 초 아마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혹시 빵상 아주머니 기억하시나요? 인터넷을 조금 해보신 분이라면은 아실만한 분이긴 한데요. 이제 어느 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을 하셔가지고 외계인과 교감을 할 수 있다는 이야기로 출연을 하셨는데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게 바로 빵상이란 단어였거든요. 요 빵상이라는 단어가 인터넷에서 크게 이슈가 되면서 많이 컬트적인 인기를 가졌습니다. 뭐 아무튼 제가 이 이야기를 왜 꺼냈냐면은 바로 오늘 언박싱 해볼 게임도 바로 외계인과 교감을 한다는 그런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오늘 언박싱 해볼 게임은요, 퍼스트 콘택트라는 게임입니다. 퍼스트 콘택트라는 게임은 제가 앞서 설명한 것처럼 이제 외계인과 지구인이 같이 교감을 해서 이제 서로 필요한 물건을 조달을 하거나 조달을 받거나 하는 내용의 게임입니다. 이번 퍼스트 콘택트 정식 출시일은 유월 십구일 날 출시를 했고요. 현재 소비자 정가로는 삼만 구천 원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번에 한글판 퍼블리싱 회사로는 보드앤 팩토리에서 맡았고요. 그러면 바로 게임 언박싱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 박스 외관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전체적인 테마는 이제 이집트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집트 중에서도 이제 고대 이집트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 것 같고, 여기 보면은 이제 우리가 흔히 영화라던가 대중매체에서 접할 수 있는 어, 이집트의 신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마 고대 이집트인들은 외계인을 신으로 인식을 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솔직히 뭐 그것까지는 대해서는 잘 모르겠고, 어, 뒷면에는 특이하게 이렇게 만화 형식으로 게임 스토리가 기재가 되어 있고요. 어, 뭐 별다른 건 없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laughs> 볼 거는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사이드 같은 경우에는 게임 정보랑 그 다음에 게임 타이틀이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게임 사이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퍼스트 콘택트는 정사각형 형태라서 가로랑 세로 길이 동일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가로랑 세로 길이 바로 재보도록 할게요. 가로랑 세로는 대략 이십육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약 육 센티미터, 무게는 대략 팔백구십 그램 정도 나옵니다. 본격적으로 박스 열어서 내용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 나오는 게 매뉴얼입니다. 매뉴얼은 한 부가 들어있고요. 매뉴얼 레이아웃은 대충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분량은 팔 페이지 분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내용물은 지구인과 외계인들이 사용하는 개인 가림막입니다. 개인 가림막은 생각보다 재질이 좀 많이 얇습니다. 약간 좀 마분지 비슷한 그런 느낌인데요. 어쩔 수 없죠. 뭐 이렇게 만들었는데. 뭐 아무튼 외계인은 이렇게 파란색으로 가림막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가운데 간단한 게임 설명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지구인들이 사용하는 개인 가림막입니다. 요게 총 네 개인 것 같아요. 네 개가 들어있고 뭐 동일한 일러스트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림막 안에는 뭐 별다른 표기사항 없이 이렇게 그냥 일러스트로만 꾸며져 있고요. 바깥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외계인 언어 패드 총 열여섯 개가 들어있습니다. 한 개는 이렇게 그냥 빈칸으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뭐 나중에 커스텀해서 사용할 수 있는 보드라고 합니다. 이렇게 하나 있고, 여기 전체적으로 좀 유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마커펜을 썼다가 지워야 하기 때문에 유광으로 되어 있고요. 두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께는 그렇게 얇지 않은 일 점 영사 밀리미터가 나옵니다. 생각보다 뭐 많이 두껍지는 않네요. 그 다음에 이제 비슷하게 사용하는 외계인용 그림 패드랑 그 다음에 지구인용 노트패드입니다. 아무래도 여기에 이거 이런 상형 문자들을 표시를 해가지고 지구인들한테 뭐 전달하는 뭐 그런 용도로 쓰이는 것 같아요. 지구인용 노트패드는 총 네 개가 들어있습니다. 양면으로 되어 있지는 않고요. 그냥 한 면에는 그냥 이렇게 동일한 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작게 네 개가 되어 있는데 요게 지구인용 투표 패드라고 합니다. 뒷면은 똑같이 일러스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은 펀칭 cardboard입니다. 펀칭 cardboard는 이렇게 오피피 비닐봉투에 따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들어있는 펀칭 cardboard 개수는 총 다섯 개가 들어가 있고요. 간단하게 이렇게 세 가지 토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재질 같은 경우에는 패드 재질하고 비슷하게 살짝 유광 처리가 되어 있고 뭐 다른 마감 없이 그냥 아주 맨들맨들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당연히 두께를 안 재볼 수 없겠죠. 펀칭 cardboard 두께도 비슷하게 일 점 육구 밀리미터가 나옵니다. 게임에 사용되는 카드들은 이렇게 두 더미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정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는 카드고요. 그 다음에 한 개는 이렇게 단어가 표시되어 있는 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맨 처음에 이 카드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카드의 정식 명칭은 외계인용 위치 지정 카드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양면으로 되어 있고요. 사이즈 바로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께는 꽤나 두꺼운 영 점 삼칠 밀리미터가 나오고 가로랑 세로 사이즈는 대략 육 점 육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아무래도 이거 보니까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코드네임이 제일 먼저 생각이 나요. 여기 보시면은 요 카드를 끼워 가지고 외계인만 볼 수 있게 따로 쓰는 component가 하나 있거든요. 이렇게 끼워서 짜잔, 이렇게 스탠드로 쓸 수 있는 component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작은 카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카드는 똑같이 양면으로 단어가 기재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그림과 단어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어, 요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보통 단어만 돼 있으면은 어, 조금 심심했을 텐데 이렇게 그림하고 같이 넣음으로써 어, 뭔가 보는 재미? 약간 이런 걸 조금 추가를 한 것 같아요. 어, 나름 카드 구성은 아주 빵빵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역시 사이즈 살펴보도록 할게요. 두께는 비슷하게 영 점 삼육 밀리미터가 나오고요. 세로 사이즈는 사 센티미터, 세로 사이즈는 대략 육 점 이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마커펜입니다. 마커펜은 플레이어 인원수에 맞게 총 일곱 개가 들어있습니다.
이제 요 마커펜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잘 써지느냐 잘 지워지느냐가 문제겠죠. 마커펜 색상은 다 검은색으로 되어 있고요. 앞면에는 지우개가 같이 달려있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펜 굵기는 음, 조금 두껍긴 한데 뭐 쓰는데 큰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표기를 해가지고 어, 잘 써지네요. 이 정도면 아주 잘 써지는 편입니다. 과연 잘 지워지느냐? 지워지는 것도 아, 매우 잘 지워집니다. 뭐 특유의 가루 날림 같은 경우에는 어, 조금 있기는 한데 뭐 크게 눈에 띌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이 정도면 마커펜 품질 어, 꽤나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퍼스트 콘택트 언박싱으로 영상을 꾸며봤습니다. 보통 단어 추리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단어 카드나 안 그러면 뭐 단어 카드를 추리할 수 있는 뭐 그런 도구들이 간단하게 들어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좀 그런 게임들에 비해서 아 조금 복잡한, 복잡한이라고 해야 되나? 뭔가 조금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어 이거는 <laughs> 뭐 뭐라 말로 표현을 못하겠네. 자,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도 더욱 알찬 언박싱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